해서 수비를 안쪽으로 몰아놓은 뒤에 앞에서 슛을 쏘는 구조가 좋을 것 같은데.
야, 안성문.
오,
제가 방, 예.
안성문이 두 방째죠.
제가 방금 경기를 뛰고 왔잖아요.
네.
근데 안성문 선수가 좋아할 골대 스타일이에요.
아,
네. 저런 류의 선수들이 좋아하는 골대 스타일이거든요. 어, 수비까지 해줍니다.
아, 그냥 한 마리였군요.
네.
<laughs> 보람 벤치 쪽에서 <laughs> 준비카라 해갖고 어? 안 맞았나? <laughs> 라고 혼자 생각하고 저만 낚였어요. 저만.
네. 야, 임채훈.
아하, 이걸 어떻게 막습니까? 다시 한번 보라매. 하지만 공은 둥굽니다.
생각보다 지금 십 점 차밖에 안 나거든요.
네.
네. 김재민 하나요? 아, 원, 원샷입니다. 저 선수가 구십구 년생입니다.
김재민 선수요?
네.
오, 굉장히 유망주네요.
네. 저번에 팀 일구구구라는 팀이 창단이 됐거든요.
슈팅도 좋던데. 아, 일구구구.
거기에 네, 있더라고요. 네.
아,
섭, 섭!
일구구구엔 누가 했죠?
어우, 어게인. 일구구구는 이제 이준석 선수.
아,
네. 뭐, 배종윤 선수.
아,
그리고 좀 유망주들이 많더라고요. 뭐, 정두령도 있고요.
음, 세네요.
네. 네. 박민수 선수가 다시 들어옵니다.
어, 김재민 좋아요.
네, 슛이 좋아요, 저 선수가. 이 구. 이 구까지 들어갑니다.
팔 점 차. 오, 보라매.
이거 하려고 들어갔거든요, 박민수? 아, 다리에 맞았어요.
박민수가 실수가 나오면서 보라매가 뭐 정상적으로 공격이 이루어질 수 없는 시간이긴 하고요. 저 이렇게 팔 점 차로 삼 쿼터 종료합니다.
오우.
딱 지금 집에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